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 신한솔뱅크 KBO 리그 KT 위즈와 SSG 랜더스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1번의 최지훈, 2번 추신수, 3번 최정, 4번의 하요섭, 5번 에레디아, 6번 박성한, KT킬러 오원석입니다. 시즌 1승 1패, 홀드 하나와 함께 4.91의 평균 자책점을 현재 성호, 2번 강백호, 3번 로하스, 4번 문상철, 5번의 박병호, 6번 황재균.
천성.
팬들이 간절하게 부활을 바라고 있는 엄상백, 이번 시즌 6경기 나와서 1승 5패, 6.75의 평균 자책.
지금 현재 리그에서 가장 많은 안타를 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득점도 전체 1위예요.
2구째 바운드 크게 튀었고요. 2루수 박지환 잡고 1루.
오, 지금은 접전이었어요.
네.
1루에서.
자, 여기에서 네, 판독 결과 이제 아웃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최근 5경기 4할 2푼 9리에 정말 뜨거운 타율을 보여.
그리고 좌투수 상대로는 4할 1푼 7리 3개 홈런. 여기에서 헛스윙 삼진. 투아웃.
아차 싶으니까 배트이 나온 것 같거든요.
9개의 홈런을 때려내고 있습니다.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방면 최지훈이 이동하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담아냅니다. 4번 타자 문상철 선수부터 출발합니다.
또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고 최근에는 조금 떨어져 있어요.
초구 스트라이크.
페이스가.
직전 세 번의 맞대결에서 굉장히 강했던 문상철인데요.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선발 출전을 하고 있는 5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네. 타자가 이제 살아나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헛스윙.
그리고 심판에게 전달되는 것과
결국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모투에서 가볍게 밀어 때립니다. 1, 2간을 빼내는 안타. 오늘 팀의 첫 번째 안타 만들고 있는 6번 타자 황재균.
특히 요즘 이렇게 이제 툭툭 밀어치듯이
낮은 공 몸 빠지면서 타격이 됐고 애매한 위치 그대로 떨어집니다. 행운의 안타와 함께 두 타자 연속 안타. 2사 주자 2루 1루 이렇게 만들어진 득점권 기회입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안치영입니다.
정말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릅니다.
자, 여전히 오원석의 카운트입니다. 높은 공 스윙 삼진. 빠지면서 볼넷. 천성호 선수가 야구를 잘하다 보니까 구혼자가 점점 늘고 있죠. 2구 당겼습니다. 2루수 정면 2루 먼저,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오원석 상대 타율도 22년과는 다르게 이번
상당히 부담스러울 텐데도 타격감
바깥쪽 빠른 볼 루킹 삼진. 이번 시즌 최다 탈삼진 타이 삼진을 쌓아가고 있고요. 엄상백 투수 지금 공격적으로 효율적인 투구를 또 이어 KT 지켜봤습니다. 낮은 위치 루킹 삼진.
이라도 하듯이 정말 좋은 피칭, 공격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자, 3회 원아웃까지 현재 투구수가 21개밖에 되지 않고요. 투수 옆 마운드 맞고 묘하게 굴절이 됩니다. 잡고 1루 뿌려봤지만 이지영의 발이 먼저였습니다.
해주고 있습니다. 오,
자, 주자 스타트 끊었어요. 이지영 1루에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당기타구 땅볼이 됐습니다. 3루수 황재균이 주자를 묶어놓고 두 번째 아웃카운트까지 처리합니다. 투아웃. 1번 타자 최지훈입니다. 초구 당겼습니다. 1루수 옆 떨어집니다. 페어볼 홈펜스까지 2루에 있던 이지영 여유있게 홈까지 들어옵니다. 최지훈의 선제 1타점 적시타 스코어 1대0.
올해 체인지업이 꽤 많이 맞아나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추신수가 걷어올린 타구 우중간 2타구 넘어갑니다. 여유롭게 다이아몬드를 돌고 있는 2번 타자 추신수. 투런 홈런과 함께 스코어는 단숨에 3대0까지 달아납니다. 시즌 마수거리 홈런포 추신수. 잘 받아 때렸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4번 타자 문상철의 안타. 1사 주자 1루.
역시 빠른 공 잘 치고 그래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또 해줘야 되는 타자입니다.
구째 헛스윙. 1사 주자 1루 끌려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
계속해서 하이 존이었는데 이번에
이야, 지금 완전히 구석으로 갔어요. 스트라이크.
괜찮았고요.
네. 자, 오늘 첫 타석 역시 안타였는데요. 자, 반대 투구가 됐는데 지금 삼진 콜이 나왔어요. 이렇게 7번째 탈삼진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오원석. 공격이 마무리됐던 바로 그 공입니다. 황재균 선수 입장에서는 좀 당혹스러운 콜이라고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반대 투구가 되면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여기서 삼진 판정이 나오니까 황재균 선수가 감정을 드러내면서 이제 헬멧을 집어 던져버렸거든요.
네.
퇴장 사유가 되면서 황재균 선수가 퇴장이 됐습니다.
현재 퇴장을 당한 황재균 선수였습니다. 당긴 타구 3루간을 빼냈습니다. 현재 타율 1위 에레디아가 오늘도 안타를 하나 추가하면서 선두타자 안타. 2구 빗맞으면서 높게 뜹니다. 3루수와 유격수 김상수가 처리를 했습니다. 원아웃. 자, 1루 현재구가 뒤로 빠지면서 에레디아 2루 뜁니다. 2루 들어갑니다. 엄상백 투투 피치. 자, 타구 높게만 떴습니다. 1루 쪽 파울 지역. 1루수 박병호가 처리하면서 투아웃입니다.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경기고요. 초구 공략 이지영. 자, 오른쪽 넓은 공간을 타구 떨어지면서 2루에 있던 에레디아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이지영의 1타점 적시타, 스코어는 4대0. 홈이 됐습니다. 9번 타자 박지환. 초구 들어 올렸습니다. 우중간으로 뻗어가는 타구. 우익수, 중견수 안치영이 이 공을 잡아냅니다.
아, 나이스 캐치입니다.
안치영의 호수비와 함께 끝난 4회 말 랜더스의 공격, 스코어는 4대0입니다. 카운트 2-2. 자, 왼쪽으로 깎여 맞았습니다. 백핸드로 잡고 던지지 못합니다. 2구 빠른 볼 승부 들어왔습니다. 있습니다.
그럼요.
자, 하지만 지금은 스윙 삼진과 함께 물러나고 있는 최정에서
엄상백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피칭 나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 한 이닝에 큰 거 꽉 맞아서 그렇지 상당히 공격적으로 좋은 피칭을 하고 있어요. 아직 70개도 지금 안 되고 있죠.
네. 4번 타자 한유섬. 헛스윙 삼진! 147km. 6회 초 KT 위즈의 공격 시작됩니다. 초구 공략 천성호 페어입니다. 좌익수 앞쪽으로 천성호, 오, 지금 공 더듬 사이 2루까지 내달립니다. 2루에 들어갑니다.
이게 장타로 연결될 타구는 아닌 것으로 보였는데, 자, 여기서 한번 공을 더듬죠.
네. 투투에서 반대 투구가 됐는데 먹히면서 땅볼입니다. 1루수 고명준이 직접 베이스 밟으면서 1사 주자 3루로 바뀝니다. 초구 받아 때렸습니다. 유격수 킬 넘긴 안타. 3루에 있던 주자 여유있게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추격의 1타점 적시타 로하스. 스코어는 4대1 석점차입니다. 투투에서 바깥쪽 공 툭 밀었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 로하스 2루 통과 3루까지 내달립니다. 3루에 들어갑니다. 두 타자 연속 안타, 주자는 다시 3루와 1루.
당긴 타구 왼쪽에 안타입니다. 3루 주자 불러들이면서 박병호의 적시타. 스코어는 4대2, 이제 2점 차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박병호 하나를 쳐줬고요. 물론 장타는 아니지만 아주 소중한 또 적시타가 되면서 게임의 흐름에 양상이 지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네, 바뀐 투수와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팀의 두 번째 투수로 이로운 투수가 올라옵니다. 이번 주자 2명이 쌓여 있습니다. 성장하길 바라는 거잖아요. 야, 스트라이크예요. 대타장 성우 여기서 헛스윙 삼진.
작전이 제대로 먹혔지만 지금 낮게 빠른 공에 헛스윙이 돼버렸고요.
네, 주자는 3루와 2루. 3구 받아 때렸습니다. 2루수 박지환이 처리하면서 잘로 3루와 2루 실점을 했지만 이로운이 추가 실점을 막아내면서 스코어는 4대2 2점 차로 6회 마무리됩니다. 4대2 2점 차 리드를 지키기 위해 7회 SSG랜더스가 선택한 허리 노경은 투수입니다. 1루수 자리에 오태곤 선수가 들어갔어요.
네, 오태곤은 멀티 수비맨이 되고 있어요.
김민혁 선수가 들어왔죠. 헛스윙, 헛스윙. 3구 삼진으로 돌려세우는 노경은 원아웃입니다.
빠른 공 변화구 그리고 다시 빠른 공인데 오늘은 현재까지 6이닝, 올해 최다 이닝이 6회였으니까 6이닝이었으니까요.
네,
지금은 최다 이닝 넘어섰습니다. 자신의.
스윙 삼진! 빠른 볼로 빡 질렀습니다. 투아웃입니다. 저희는 바뀐 투수와 함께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마운드 두 번째로 올라온 투수 전용주 선수입니다.
최근에 올라온 전영주가 이제 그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주권이 좀 중요할 때 많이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어요.
높은 공 스윙 삼진! 좌타자를 정리하는 본인의 확실한 역할 전영주가 보여줬습니다. 계산이 서는 불펜을 다시 한번 가동합니다. 조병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풀카운트 빠른 볼 몸쪽 깊게 들어오면서 볼넷. 땅볼이 됐습니다. 1루수 잡고 2루 먼저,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이게 이제 쭉 나오잖아요.
예,
근데 병살이 하나 나오면 기대 득점에서 안타 두 개가 사라진다는 그 정도. 물론 병살 세 개 나와도 이기는 경기가 간혹 있지만 쉽지 않죠.
그럼요. 높은 공의 헛스윙. 2사 주자 없이 투투 피치. 변화구 스윙 삼진.
강백호 선수 저렇게 포수하는 거 보면 어떻게 보면 신기하기도 합니다.
<laughs> 오우, 지금 좀 높게 들어왔죠?
오,
위험한 위치였어요. 지금 피하면서 헬멧까지 벗겨질 정도였습니다.
아무래도 않거든요.
네. 받아 때렸습니다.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오늘 홈런 포함 3안타 경기, 타격감을 완벽히 끌어올리고 있는 추추트레인 추신수입니다. 마운드는 김민수 투수로 교체가 됩니다. 자, 원투에서 들어올렸습니다. 중견수 거의 제자리 잡았습니다. 원아웃. 그리고 지금 마운드에 김민수 투수도, 자, 주자 2루 뜁니다. 2루까지 들어갑니다. 공 뒤로 빠졌고 최경모가 한 베이스 더 3루까지 들어갑니다. 발로 만들고 있는 두 베이스. 1사 주자 3루. 한유섬 마운드 맞고 굴절된 타구 그대로 중전 안타. 3루에 있던 최경모를 불러들이는 한유섬의 적시타입니다. 스코어는 5대2, 이제 석점차. 에레디아 초구 헛스윙. 네, 헛스윙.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수비할 때
자, 주자 스타트 끊었어요. 2루 뜁니다. 2루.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두 개의 도루가 모두 직구 타이밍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1루 비어 있습니다. 지켜봅니다. 루킹 삼진. 이 석점차 경기를 마무리 짓기 위한 팀의 마무리 투수 문승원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오늘 좋은 적시타가 하나 있었습니다.
네, 지금도 야, 강한 타구를 유격수 박성한 잡지 못하면서 왼쪽에 안타.
리그 뭐 최정상급이잖아요.
예, 밀어 때렸습니다. 이번엔 정확히 포구 박성한. 원아웃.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투아웃. 빠른 볼 찍어 때렸습니다. 유격수 박성한이 2루에 뿌리면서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올라갑니다. 최종 스코어 5대2, 양팀의 네 번째 맞대결, 랜더스필드 홈에서 SSG 랜더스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원석 투수 오늘 승리 투수가 됐고 결정적인 순간에 집중력을 보이면서 이제 점수를 뽑은 랜더스가 승리를 거뒀고요.
네,
KT도 기회가 없었던 것은 아닌데 오늘 수비 쪽에서 병살타 3개를 끌어낸 랜더스의 수비가 역시 이를 막아내면서 오늘 홈팀이 첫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